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경기들 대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말씀드릴 거고요. 자, 이제 81회차로 승부식이 넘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오늘 프로토 승부식 81회차 오늘의 프로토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은 이제 야구가 있지만 야구를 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81회차이기 때문에 80회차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늘 그래서 KBL 컵 한 경기, 서울 SK 대 고양 캐롯 경기, 그다음에 프리미어리그 레스터 대 노팅엄 포레스트 경기, 그다음 라리가 한 경기, 그다음 메이저리그 한 경기, 이렇게 해서 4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요거는 어저께 제가 이제 적중한 내용인데, 어저께 제가 이제 일반 커뮤니티 한번 올려봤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라고. 근데 이제 이 첫 경기 시작하기 전까지 생각보다 조금 많이들 안 보시고, 첫 경기가 지났기 때문에 시간이, 그래서 제가 첫 경기 시간 지난 후에 삭제를 했는데 적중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제가 이제 일반 멤버십 분들 말고 그래도 또 한 번씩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일반 커뮤니티 한 번씩 올렸는데, 이렇게 많이들 보이지 않으셔가지고 일단은 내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문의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대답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경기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SK 대 고양 캐롯 경기 아직까지 배당은 안 나왔고요. 자, 이 경기는 서울 SK의 그런 조금 우세가 예상이 많이 되는 경기죠. 상대적 전적도 그렇고 스쿼드 상에서 작년에 그 마지막 결정전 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고양 캐롯이 좀 많이 밀립니다. 서울 SK한테는. 서울 SK 같은 경우 최준용이 또 김선형 같은 경우 또 용병들 두 명이 또 건재하기 때문에 서울 SK 높이가 상당히 괜찮다. 그리고 서울 SK가 또 게임을 리딩할 수 있는 김선형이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고양에게 스피드에서도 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템포 바스켓을 하는 서울 SK 입장에서는 고양 같은 팀에게는 상당히 좀 힘든 팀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고양 같은 경우는 감독이 바뀌면서 공식 경기 첫 경기를 승리했지만 스코어에서도 보듯이 점수가 66대 50, 아니 저득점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컵대회도, 일반적인 대회도 아닌 컵대회에서까지도 점수가 저득점이 나오는 경우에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좀 이해하지 못할 경기 같고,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서울 SK 승리하는 데는 크게 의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또 고양 캐롯에게 서울 SK가 그래도 한 점수 차이가 좀 있는 상태로 승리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승 예상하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SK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고득점을 올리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런 80점대 중반, 후반, 초반 이 정도 80점대를 예상하고 고향길에서 한 70점에서 60점대를 예상하면은 150점 정도에서 156점, 160 사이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160이 넘어가면은 언더 가능한 그런 점수. 그런데 뭐 160 아래로 내려가면은 조금 언더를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레스터 대 노팅엄 경기고요. 이 경기만 지금 EPL이 5분 해체로 넘어왔는데, 레스터가 직전에 보시면은 뭐 토트넘에게 개박살 났죠. 6대2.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레스터 같은 경우는 승리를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무엇보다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 실점이 많다, 실점률이 높다. 브라이튼에게 5대2, 또 토트넘에게 6대2, 이런 결과를 봤을 때 수비 라인 점검이 시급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휴식기가 충분히 있었고, 그 휴식기 동안 점검을 좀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그래도 뭐 계속해서 메디슨 선수가 골을 기록하면서 메디슨 선수와 바디 선수를 중심으로 지금 돌아가는 거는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비만 뭐 1, 2점 정도, 1점 정도만이라도 좀 안정해 준다면은 노팅엄을 상대로 충분히 승리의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보여지는 경기고요. 지금 노팅엄 같은 경우는 브레넌 존슨, 타이어 아워니이 이어 선수 같은 경우가 지금 두 골 지으면서 게임을 이끌어가고 있는데, 직전에도 보시면 뭐 노팅엄이 풀럼에게 2대0 이기고 있다가 결국은 3대2로 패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결국은 이것도 지금 노팅엄도 수비의 불안이 발목을 잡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수비가 둘 다 불안한 상태라면은 그래도 1부 리그에서 어느 정도 저력이 있는 레스터의 그런 홈승이 또 무난한 홈승이 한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당 1.73인데 아마 국내 배당 아마 1.5 아니면 1.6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승 가는 거는 뭐 이상 없이 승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무승부는 3.80인데 무승부보다는 만약에 고배당을 원하시면은 햄무나 핸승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28번 경기 라요 대 엘체 경기. 지금 라요 같은 경우는 뭐 좀 굉장히 강한 그런 압박에 의한 그런 경기를 하고 있고요. 점수를 지금 압박하면서도 점수를 꾸준히 뭐 두 골씩 한 골씩 이렇게 내주고 있는데, 쉽게 말해서 압박하다 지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압박이 풀어진 상태가 되면은 뭐 쉽게 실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도 지금 라요 엘체 경기, 어차피 엘체 같은 경우는 지금 세 군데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엘체 같은 경우는 지금 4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홈에서 2연패, 원정에서 2연패. 지금 그래서 6경기째 승리가 없기 때문에 실점을 좀 많이 하는 그런 라요입니다. 엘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엘체 같은 경우는 4경기 연속해서 패하고 있기 때문에 라요에게도 어느 정도 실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라요 같은 경우가 조금만 수비적으로 바탕을 해서 경기를 풀어나간다면은 라요 입장에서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요 엘체 경기는 일단 홈승 예상하고, 언더오버는 최근에 그래 실점이 두 팀 다 많지만 지금 엘체 같은 경우는 소시에다에게 홈에서 1대0 또 패한 경우 알메리아에게 1대1 이렇게 또 패한 경기도 있기 때문에 이 경기만큼은 또 엘체도 해볼 만한 경기, 그래서 접전이 좀 예상됩니다. 그래서 라요의 1대0 승리 아니면은 2대0 승리 이 정도 한번 예상을 해보면서 언더, 그리고 배당 누르신 분들은 햄무, 헨승 하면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40번 경기, 마이애미 대 애틀란타 경기. 지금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선발 투수가 루사르도 예상이고요. 지금 애틀란타는 엘더 선수 예상인데, 루사르도 선수 3승 7패 3.53 방어율, 엘더 선수 2승 3패 2.75 방어율. 지금 방어율 면에서는 엘더 선수가 좀 좋아 보이고요. 지금 루사르도 선수는 경기장 이닝수, 그 다음에 탈삼진, 볼넷, 피안타 모든 면에서는 루사르도 선수가 방어율 빼놓고는 다 앞서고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마이애미 같은 팀에서 방어율 3.53에 또 3승 7패, 그러면은 다른 팀 같으면은 7승 3패 정도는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이애미 워낙 타격이 안 좋은 팀이기 때문에 항상 투수들이 어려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애틀란타 같은 경우는 마지막까지 결국은 1위 싸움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다시 이제 1위에 올라와 있는데 99승 59패로 지금 뉴욕 메츠하고 차이가 그렇게 나지는 않습니다. 지금 승차 한 게임 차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게임만 잘못 떨어지면은 2위로 밀려난다. 그럼 어차피 지금 애틀란타도 와일드카드에서는 확정적이지만 지금 1위로 올라가는 거하고 와일드카드를 해야 되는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애틀란타 입장에서도 이런 경기를 놓칠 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마이애미 선발 투수가 괜찮다 하더라도 마이애미 타선 자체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홈패를 주력으로 가겠습니다. 홈패를 주력으로 하고, 언더오버는 마이애미 타선 애틀란타에게 많이 뽑으면 3점, 던 진짜 많이 뽑으면 4점.
애틀란타도 요새 최근에 보시면 타격 자체는 그렇게 확실하게 올라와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애틀란타도 많이 뽑으면은 뭐 4점 정도, 그래서 뭐 8점 정도가 맥시멈이 될 것 같은데, 지금 뭐 어느 쪽에 몇 점 정도를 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7.5 정도를 제가 예상을 하는데, 7.5 같으면은 뭐 언더의 가능성까지는 있습니다. 7.5까지는. 그래서 8.5면 언더가 조금 이렇게 보이고요. 7.5면은 그래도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애미 애틀란타 경기는 홈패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요일, 이렇게 저기 월요일 경기, 휴일 마지막 날 경기, 일단 4경기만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경기 올려드리고요. 좀 더 좀 집중해서 조금 더 분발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뭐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요. 초반에 조금 부진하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조만간 좀 좋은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그 조금 좋은 모습으로 돌아올 때 되면은 뭐, 다 아시더라고요. 다 보시던 분들이 금방 알고 또 찾아오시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다시 그 흐름 타가지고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구매 내역은 뭐 특별히 올리진 않겠습니다. 게임도 그렇고 또 새벽 경기라 하여튼 제가 올린 내용 잘 보시고 판단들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일 또 즐거운 마음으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